불안한 가족의 비밀, 조직 스토킹의 끔찍한 전략과 피해자 괴롭히는 패턴 분석. 불안한 가족의 비밀, 조직 스토킹의 끔찍한 전략과 피해자 괴롭히는 패턴 분석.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범죄는 심리적 사회적 압박을 조성하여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주변 사람들, 즉 가족, 이웃, 심지어는 유치원생까지 가해자로 변모하게 되는 경험을 합니다. 가해자들은 사회 전반에 퍼진 집단 의식의 일부분이 되어 피해자에게 불쾌한 언어나 행동으로 괴롭힙니다. 괴롭힘의 구체적인 사례. 피해자는 다양한 상황에서 조직 스토킹의 피해를 입습니다. 속삭임과 조롱. 일상 속에서 남녀노소 불문하고 가해자들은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을 속삭이거나 크게 말하며 피해자를 조롱합니다. 동네 사람들 대부분, 심지어는 어린 아이들조차도 이를 가담하게 되면 피해자는 극심한 불안과 두려움을 느낍니다. 생활소음과 정신적 압박. 피해자는 2층이나 아래층 이웃 홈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지속적으로 괴롭힙니다. 이러한 소음은 피해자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주어 심리적인 고통을 가중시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최근에는 피해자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공격을 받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피해자의 의식을 통제하거나 신체적 고통을 유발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수단입니다. 피해자는 무의식적으로 조작되며 사회에서 격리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심리적 신체적 건강이 심각하게 해치게 되고 결국에는 자유의지를 상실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가해자는 피해자의 조종자일 수도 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가해자들도 누군가의 조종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자신도 모르게 조종되어 광적으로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